선생님께서는 혹시 뭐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선생님 컴플렉스?
컴플렉스.
저도 생각해 볼까요? 예전엔 키였던 것 같은데 어렸을 때는. 지금은 좀 극복이 됐습니다.
뭐 어떻게 극복이 돼요?
비율 괜찮다는 말 좀 많이 들어가지고
그건 선생님 말라서 그런 거지. 멸치라서. 재벌이면 성공한 것 같잖아요.
다 성공했다 하죠, 주변에서.
근데 재벌들도 하기 싫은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재벌들 하기 싫은데 물어보지 않은 이상 뭐 파악하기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뭐가?
예를 들면 감옥 가는 거.
네, 뭐가?
하기 싫잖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입시, 학업, 학교생활 관련된 모든 고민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어바웃입시 진행을 맡은 MC 미미미누입니다. 반갑습니다. 성심성의껏 상담해 주실 상담가분 모셨습니다. 윤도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올어바웃입시 코너 속의 코너죠. 무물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윤도영 선생님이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한 번 할 때마다 최대 100개 질문들을 받는데 즉문즉답으로 해주신 부분들의 비하인드를 들어보는 그런 코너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최근에 댓글 중에서 무물보 언제 하냐는 댓글도 제가 봤습니다. 네.
오, 그래요?
코너 속의 코너마저도 매니아층이 지금 생기고 있어요. 질문들도 보통 뭐 입시나 인생 이렇게 나눠서 제가 뽑아왔는데 오늘은 조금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입시부터 좀 시작해서 선생님이 또 뭐 인생관 관련해서 얘기를 좀 들어보면서 여러분들도 생각 나눌 수 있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내 인생관이 왜 궁금하지?
그게 안 궁금했으면 이 컨텐츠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어요. <laughs> 모든 것들이 선생님이 어떻게 생각하냐.
누구나 인생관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인생관에 대해서 관심이 없거든. <laughs>
타인들은 참 관심이 많잖아요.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이제 뭐 어쨌든 조회수가 나온다고 하니까.
예. 나와요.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비하인드 듣고 싶습니다. 과연 어쩌다가 이런 생각까지 이르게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선생님, 타고난 재능이 없는 평범한 학생이 어느 대학 정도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수험생이 물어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 과목 1등급 컷까지는 재능 전혀 필요 없음. 아, 선생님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1등급 컷이면 이제 4%잖아요.
그렇습니다.
국어건, 수학이건, 영어건, 뭐 탐구건 4%가 되는 거는 재능이 없어도 그냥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물론 이건 뭐 전적으로 제 생각입니다만은.
많은 학생들하고 뭔가 대화해보고 한 경험을 토대로 한 것일까요? 아니면 그냥 뭐 4% 정도면?
모든 건 다 이제 경험이 녹아 있죠.
네,
근데 어쨌든 뇌피셜이죠. 경험에 의한 뇌피셜. 고상하게 표현하면 뭐 무학의 통찰.
뭐 근데 사실 상담할 때도 딱 요 정도 되는 등급대 친구들이 뭐 흔히 말하는 더의대 정시 가겠다 했을 때 정말 또 다른 세상이 열리는 거다 이거는. 네. 이렇게 그 의미였군요 이게.
재능이 좀 필요하죠. 지금 현재 입시 기준으로는 전 과목 1컷 받으면 어지간한 데는 다 갈 수 있거든요. 서울대 문과도 갈 수 있어요. 뭐 그럼 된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약대 수의대도 좀 낮은 데는 갈 수 있고. 올 1컷으로 못 가는 직역이 있다는 게 문제지.
아, 네.
입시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의치안이 너무 컷이 높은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
특정 직업군이 돈을 너무 많이 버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해요.
평균적으로. 의창 같은 경우는 라이센스 덕에 그렇게 돈을 버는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수능 점수를 받았어요. 누구는 서울대 공대를 갔어요. 그다음 누구는 의찬 중에 뭐 하여튼 갈 수 있는 데 갔어.
하나를 갔어요.
자, 수능 점수 똑같아.
네.
근데 이 두 사람의 평생 기대 소득이 달라요. 그럼 이거는 이 사람의 능력 때문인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 사회적으로 어떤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평균적인 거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둘 중에 뭐가 더 자유 경쟁 시장에 가깝냐고. 공대는 라이센스가 없잖아요.
그렇죠, 뭐.
서울대 공대 가서 받는 연봉이 얼마인지 내가 잘 모르겠지만은 이게 더 진실에 부합한 거 아니냐. 그런데 라이센스가 있으면 이거보다 평생 기대소득이 훨씬 높다. 그럼 이 높은 건 뭐 때문이냐? 라이센스가 만든 진입장벽 때문 아니냐? 그럼 이게 비효율적인 거 아니냐? 사회 전체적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러프하게.
전과목 1컷까지는 필요 없다는 게 윤도영 선생님 생각이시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예비 고3이 꼭 알았으면 하는 것 한 가지만 말해주세요.
이게 사실 예비 고3이냐, 예비 고4냐, 예비 고5냐 다 다르죠.
예. 다 달라요? 와.
재수를 시작하는 학생이랑 삼수를 시작하는 학생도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해주는 얘기가 예비 고3 얘기예요.
아, 예비 고3에 대한 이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네가 생각하는 너 자신은 열심히 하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겠지만 타인이 평가한 너는 네가 실제로 이룬 것이다. 뭐 과정과 결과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아니, 과정과 결과도 아니고 인제는 없어졌는데 옛날엔 그런 거 있었어요.
네. 네.
과학에서 2를 선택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자기가 서울대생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었어요.
아, two 선택만 가지고.
그러니까 2 선택은 필요 조건이잖아요. 지금은 아니지만 충분 조건이 아니에요.
음.
2 선택한 학생 중 실제 서울대생은 한 1%, 가장 최근에는 그래도 3%, 4% 정도 됐어요. 왜냐하면 2 선택자가 계속 줄었기 때문에.
음.
근데 2 선택하면 서울대생이에요? 그냥 2를 선택했을 뿐이잖아.
아이고. 그쵸.
근데 다들 자기가 서울대생이라고 생각하고 서울대생처럼 행동한다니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서울대생처럼 말하죠. 서울대 말고 또 다른 대학이 있나요? 뭐 이딴 소리 하고 다니고. 건방진 것도 아니에요. 그냥 미친 거죠.
네.
<laughs> 건방진 거는 뭔가 갖고 있는 애들이 그런 드립을 치는 게 건방진 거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드립을 치면 미친 거죠.
네. 객관화가 안 된 거, 자기 객관화가.
예비 고3들은 자기가 어느 대학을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다 그 대학 합격했다고 생각하잖아요. 특히 우리 수실어들, 정실어는 또 안 그래. 정시파이터는 수능 보기 전까지는 그래요. 수능 보기 전까지는 내가 어디든 나갈 수 있어. 근데 수능을 딱 보고 난 다음 날부터 이제 침묵하죠.
글이 리젠이 안 돼.
수시 보는 학생들은 내가 원서를 쓰면 6개를 쓰니까 아, 하나는 붙겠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죠.
네. 타인이 평가하는 너는 네가 실제로 이룬 것을 보여줘야 된다.
합격증을 들고 와야죠.
이게 전 개인적으로 이제 논술이 좀 많이 싫어요. <laughs> 그 백양로 한번 걷고 이미 연대 왔어.
특히 연대논술 같은 경우는 수능 전에 보고 최저가 없기 때문에 결시자가 거의 없거든요.
아, 진짜.
오전이건 오후건 그 연대 가는 길이 사람에 밀려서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내가 합격할 거라고 생각한다고?
이게 문제가 착착 붙더라고요.
아, 민우쌤도 그랬어요?
네? 일필휘지야.
그러니까 세 번 다 붙을 줄 알았어?
연대 내 대학이고.
자기 객관화는 후천적인 걸까요? 선천적인 걸까요? 민우쌤 보니까 선천적인 것 같은데?
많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 N수가 사람을 이렇게 피폐하게 해요.
고3들은 아직 인생에서 실패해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비 고4랑 다르다니까.
맞아. 대학 못 갈 때 그 충격은 정말 또 그 나이 땐 끔찍했던 것 같고, 다음 또 질문도 조금 연결이 될 것 같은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런 질문 남겨주셨습니다. 선생님, 꿈도 진로도 방향성을 모르겠는 아이들에게 한 말씀 해줄 수 있으신가요? 뭔가 또 팩폭이 날라올 것 같았지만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능력이 부족해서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지금 공부를 해야. 이건 또 어떤 말씀이십니까?
민우쌤은 만으로 정확하게 몇 살 때 유튜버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2019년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럼 그전에는 뭐가 되고 싶었어요?
강사 아니면 인터넷 방송 BJ.
유튜버가 2019년이면 그전에 생각했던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 거잖아. 지금은.
그쵸?
지금도 강사하고 싶은 생각이 남아있어요. 이만큼이라도.
전혀 없어요. 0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 이야기야. 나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지금도 모르겠어. 이제 좀 있으면 만으로 50이에요. 지금도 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결에 뭔가 경제적인, 네,
강사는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처자식을 부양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단가가 제일 높았던 게 학생들 가르치는 거였고, 뭐 그래서 하다 보니까 나한테 재능이 있네?
그게 어쨌든 뭐 과외했을 때 그걸 알게 되었고 흘러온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계속 하는 거예요.
맞아요.
꿈은 강사가 아니었던 건 확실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꿈이 뭐였냐? 모르겠어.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라고.
인생이란 게
그러니까 민호쌤은 2019년에 유튜버라는 꿈이 생긴 거예요.
그때는 취미 수준이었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유튜버가 꿈이었냐 이거지. 꿈을 꾸는 사람도 있고 꿈을 못 찾은 사람도 있고 나처럼. 근데 삶이라는 게 꿈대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지. 왜냐하면 현실이란 게 존재를 하잖아요.
그렇죠, 현실.
금수저야, 뭐 다이아 수저야 이러면 꿈을 찾아서 가면 되죠. 주로 돈이 많으면 또 꿈이 없어요. 풍족할수록 꿈이란 게 잘 안 생기는 법입니다. 내 현실이 풍족하지 못하면 현실을 또 챙겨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꿈으로 가기가 힘들고, 저는 어쨌든 돈을 벌잖아요. 돈을 왜 버느냐? 나중에 혹시라도 내가 뭔가 하고 싶어. 내가 지금 뭘 하고 싶은지 모르니까 나중에 뭘 하고 싶어질지도 모르는 거잖아. 근데 어쨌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하고 싶어요. 돈이 없으면 못 할 수 있다고.
여건이 안 되면
내 나이가 돼서는 이제 돈이 있어야 하는 건데 우리 학생들은 그게 돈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 많거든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거지, 능력이. 그러니까 돈 이꼴 능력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도 다 결국에 이제 일맥상통하는 건데, 제가 옛날에 뭐라고 했어요?
네.
단가를 높여야 된다. 나중에 네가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근데 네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긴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렇죠.
우리 학생들이 그걸 몰라.
현실은 매우 차갑죠.
그러니까 뭐든 공부를 해야지. 어떤 공부건 간에.
이게 뭐 비단 뭐 수능으로 한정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 질문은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떤 그 시안에 대한 질문입니다. 선생님, 통합과학 시대 때 말이죠. 과탐 전체 1타 되실 것 같나요? 잼민 친구들. 선생님 또 1타 할 것 같아요?
이게 위에 보면은 5만 8로 기념이잖아.
<laughs> 네네.
<laughs>
신났어요 그냥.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현재 과학 강사 업계는 인강과 현강이 엄격하게 구분되는 것이 메타임. 일단은 통합과학 현강 일타를 목표로 최선을 다할 예정.
일단 과목마다 다른데 인강과 현강이 엄격하게 구분되는 과목이 있어요. 예를 들면 수학, 그 다음에 과학도 그래요. 국어는 안 그래요.
현강 하시면서 인강 하신 분이 전 대부분인
전부 다죠. 어쨌든 우리가 이제 손 꼽는 몇 분들은
저희 특정 메인 사이트들에.
꼽는 네 분, Big four 전부 다 현강, 인강을 다 하시니까 국어는 좀 메타가 다른 것 같아요. 자, 다시 이제 제가 뭐 다른 과목에 대해서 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뭐 말이 안 되고요.
그쵸? 그러니까요.
사회랑 과학이 되게 재밌을 거예요. 제 3자 입장에서 봤을 때.
2028 대비 가장 또 여기 귀추가 주목이 돼요.
저는 뭐 당사자니까 재미있진 않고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 과학은 인강이랑 현강이랑 구분이 된다는 게 쉽게 말하면 인강, 현강 둘 다 1등 하는 건 불가능하다.
네. 아, 와. 아, 불가능하다? 선생님 이렇게 보십니까?
아무도 한 사람이 없죠. 내가 못했다고 불가능하다는 게 아니고 다른 과목도 다 없어요 지금. 제가 인강, 현강 같이 하니까 학생들이 인강을 많이 들으니까 그만큼 현강이 잘 안 돼요.
네.
인강이 있는데 왜 현강을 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현강 뭐 또 프리미엄 있나요? 이래버리니까 또.
현강의 프리미엄을 엄청 많이 만들었는데 그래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근데 인강 안 하고 현강만 하니까 금방 샥 되잖아요. 둘 다 1등 하는 거는 당연히 불가능하고 몇 년 동안에 어떤 시행착오들이 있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시도도 안 할 거예요 아마.
네.
제가 파악해본 바로는 그래요.
그리고 올해 말 발표가 나지 않습니까, 선생님? 그 이제 예비 뭐 문항이든.
예정은 올해 안으로인데 두고 봐야죠. 인강 같은 경우는 이미 통합과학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랑 제가 또 개인적으로 친분도 있단 말이에요. 아끼는 후배 강사들. 그러니까 내가 인강을 하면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좀 싶은 거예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후배 강사들이랑. 근데 현강은 뭐 그런 게 없어요. 지금 현재 현강 수능을 하겠다라고 깃발든 사람이 저 한 명밖에 없어요. 아, 물론 누군가는 다 하겠죠. 근데 그분들은 일면식도 없는 분들이고 여기는 완전 경쟁 시장이니까. <laughs> 완전 경쟁의 자유 경쟁이니까 뭐 살아남는 자가 승자인 거죠.
깔고 들어와라. 와.
현강에서는 수능이냐 내신이냐도 완전히 갈라집니다.
네. 달라져요, 달라져요.
저는 이제 현강 수능만 할 거다. 근데 어쨌든 일단은 여기 적힌 대로 현강 일타를 목표로 최선은 다 해야죠.
그쵸? 네. 좋습니다. 이제 좀 더 인생 상담 거시적인 부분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생각하신 좋은 대학이 선생님 어디입니까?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물어봤는데요. 일반 물리학, 일반 화학 textbook이 영문인 대학. <laughs> 선생님 이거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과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1학년 들어가면 과에 상관없이 일반 물리학이랑 일반 화학을 듣는단 말이에요.
네.
뭐 저도 그랬고.
네네네네.
문과는 이렇게 공통적으로 듣는 그런 과목이 있나요? 과 불문하고.
아니, 없어요.
근데 어쨌든 이과는 이제 다 들으니까 이게 이제 textbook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네네.
이게 영어라야죠.
영어가 아닌 대학도 당연히 있는 거고.
한국어로 번역을 했겠죠. 일반 물리학 그거는 곤란하죠. 내 기준 물어봤잖아. 내 기준.
네네네. 아, 뭐의 문제입니까? 간지가 안 나. 왜냐면 이해는 똑같이 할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번역하면 좀 달라요.
번역은 달라요. 아주 심플하게 토크란 게 있거든요. 토크. 옛날에는 번역을 못 해가지고 그냥 토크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이제 이상하게 보여요. 돌림힘?
네, 이거 수능 지문에서 돌림이 일어났어요.
그게 뭐예요? 돌림힘이. 토크죠.
아, 그래요? 선생님 뭐 카이스트 다 영어입니까?
그랬죠. 카이스트 말고 다른 대학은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대학을 이렇게 특정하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특정한 건 아니고.
내가 어떻게 알아?
선생님 근데 모든 대학 영문이 어떡합니까?
그럼 다 좋은 대학인 거죠. 영문 textbook을 번역해서 쓰는 건 좀 짜친다 이거지.
아, 그게 핵심이군요.
문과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그 영문 봤어요?
고대 영문이죠. 네.
좋은 대학이네. 내 기준은 그렇다.
이거 재밌습니다. 다음 주도 너무 재밌어요. 이거 정말 <laughs> 너무 비하인드를 듣고 싶습니다. 선생님, 제가 돈을 들여서 외모 컴플렉스를 좀 지우고 싶은데 이 지우는 게 좋을까요? 선생님, 금액이 너무 부담스럽긴 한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선생님께서 나 같으면 무조건함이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나 같으면 무조건함. 선생님께서는 외모 컴플렉스 현재 없으신 거죠?
저는 외모 컴플렉스는 없어요. 외모의 주안이 아니고 키워드가 컴플렉스인 거죠.
아,
정신분석학자들에 의하면 모든 사람은 크고 작음의 차이는 있지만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컴플렉스란 거는 전적으로 자기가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런 거.
내가.
그렇죠. 남이 너가 이게 컴플렉스야 보다는 아, 나 이게 컴플렉스인 것 같아.
어쨌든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거는 문제인 거예요.
네.
컴플렉스를 없앨 수 있다면 무조건 없애야죠. 여기서는 어쨌든 돈이 많이 든다, 부담스럽다는 거잖아요. 컴플렉스를 없애는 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얘기예요.
선생님께서는 혹시 뭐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선생님 컴플렉스.
컴플렉스?
저도 생각해 볼까요? 예전엔 키였던 것 같은데 어렸을 때는. 지금은 좀 극복이 됐습니다.
어떻게 극복이 돼요?
비율 괜찮다는 말 좀 많이 들어가지고.
그건 쌤 말라서 그런 거지. 멸치라서.
<laughs> 근데 비율은 멸치와 문제가 아니라 뭐 얼굴이 작다든가.
얼굴만 놓고 보면 쌤 비율 좋지.
아, 그쵸. 네.
다른 건 뭐 내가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키가
상체가 되게 길고 하체가 짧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안
그래서 앉은 키가 되게 크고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만큼 거. 네네네.
본인만 알지. 컴플렉스는 어떤 거건 간에 없애는 거는 아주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거기에. 다음 질문도 참 또 거시적입니다. <laughs> 아니, 뭐 선생님 그때 이때는 수능 흥망 기념 무물이라뇨. 네, 누군가 망하고.
아, 그럼요. 모두가 잘 볼 수는 없잖아요.
그쵸.
누군가는 망해야지.
네.
어차피 상대평가인데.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이 궁금합니다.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아도 되는 삶. 아, 하기 싫은 일 안 하고 계세요?
아니죠. 저는 사실 성공 못했어요. 하고 싶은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네, 그게 성공이다. 오!
그건 불가능해요. 죽을 때까지 불가능해요.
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 나라에. 이 지구에 없어요.
싶은 일만 한다?
그건 애초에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고, 하기 싫은 것만 안 해도 충분히 성공한 삶이에요. 이것도 진짜 힘들어요.
쉽지 않은 성공이라는 게 힘드니까요.
재벌들을 예를 들어보죠. 재벌이면 성공한 것 같잖아요.
다 성공했다 하죠, 주변에서.
근데 재벌들도 하기 싫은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재벌들 하기 싫은 일. 물어보지 않은 이상 뭐 파악하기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뭐가?
예를 들면 감옥 가는 거. 하기 싫잖아요. 근데 재벌들도 감옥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공한 삶이 아닌 거지. 제가 생각하는 성공한 삶은 하기 싫은 일은 안 해도 되는 거.
네.
뭐 여기 와서 이렇게 하는 거는 하기 싫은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여상벌. 예.
사연이 재밌는 날도 있고, 아, 이거 완전 노잼인데, 아, 이번 달은 하기 싫은데, 뭐 이런 날도 있고.
아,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솔직한.
그다음에 수업 같은 경우도 오늘은 아니고 그냥 수업은 그냥 하기 싫죠.
네. 아, 오늘은 진짜 수업 싫어요, 난.
수업을 하기 싫어요. 제가 이제 요즘은 수업을 4번 하거든요. 토요일 2번, 일요일 2번.
네.
근데 제일 마지막 반, 일요일 마지막 저녁반 가서는 맨날 내가 얘기를 해요. 내가 니네 제일 좋아하는 거 알지?
현강하신 분들 공통 아니겠습니까, 또?
다 그렇죠.
막.
아, 전 대놓고 얘기합니다. 근데 뭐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민우쌤도 보면 우리 코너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억텐은 쌤 특.
억텐 있을 것이다. 아, 오늘 저를 때리는 그게 아니에요, 코너가.
그러니까 조금만 해도 돈 많이 벌 수 있는 코너도 있고, 예를 들면 우리 것처럼 별거 안 해도 막 조회수 팍팍 터지고 가성비 좋은 게 있고 가성비 나쁜 거 있잖아.
아유.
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좋아요.
선생님은 그러면 인생은 무슨 재미로 사시나요? 라고 한 학생이 여쭤본 것 같습니다. 가족과 모여 앉아 식사하는 기쁨, 나보다 훨씬 키가 커진 막내를 보는 기쁨, 아버지로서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제 직업에서는 이룰 수 있는 거는 다 이뤘고, 뭐 잘났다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이런 것 같다.
내 능력 한도에서. 그러니까 이제는 인생 사는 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죠. 생각해 보면은 제가 서울에 올라온 게 96년이었거든요. 대학원 서울에 올라왔을 때 제 손에 30만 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는 100만 원은 더 되겠죠.
그래도 뭐 그쵸, 한
그리고 이제 전공책, 이불, 베개 이렇게 있었어요. 기숙사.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때 한 달에 15만 원 냈어요. 근데 30만 원 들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두 달 버티면 끝이잖아요.
생활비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
그래서 서울 올라와서 제일 먼저 한 게 과외 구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거의 맨손으로 올라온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이만큼 왔으면은 뭐 잘 산 거잖아, 결과적으로.
아이 그럼요.
저희가 5 식구거든요. 다 모이기가 되게 힘들어요.
아, 힘들죠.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모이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다 모이면 뭘 먹어도 저는 다 되게 좋더라고요.
뭐 좀 대화가 <laughs> 좀 네.
저는 어쨌든 또 좀 이렇게 맞으니까, 눈높이가.
말하려고 학생들 상대하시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다 같이 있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우리 막내 같은 경우는 키가 이제 180이 넘었는데 뭐 잘 먹었겠지.
진짜요? 왜 이렇게 커요?
아, 엄청 잘 먹였어요.
매겼어.
요만했단 말이에요.
다 봐왔으니까.
민호쌤은 이제 아직 자식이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은 자식을 볼 때 이제 나를 보는 것 같거든.
아유,
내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한단 말이에요.
몇 년 뒤에나 공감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제가 어릴 때 여기를 그렇게 깨물었어요. 우리 막내가 그러고 있대요. 그런 게 다 유전자니까. 그건 내가 만든 가족이잖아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잖아.
그럼요.
내가 절반은 줬잖아. <laughs> 좋죠? 좋아요. 공수래 공수거란 말이 있잖아요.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거.
손으로 간다.
내가 여기서 뭘 이루었던 간에 하나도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저는 뭐 자식을 나랑 별개의 개체로 보려고 엄청 노력을 하거든요.
네, 그렇고.
자식을 이제 소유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안 그러려고 계속 부단히 성찰을 하는데,
네. 현재 그 저출산 사회에서 정말 큰 <laughs> 의미가 있는 여운이 있어요.
저출산은 진짜 이해가 가요. 저는 되게 운이 좋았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내가 노력을 했죠.
그럼요.
근데 뭐 나만 노력했어요? 남들도 다 노력했을 거예요.
그렇죠.
내가 뭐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왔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건 그냥 필요 조건일 뿐이고, 운이 되게 좋았는데 이런 운이 모든 사람한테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운이 제일 컸다. 우리 운취기삼이 있었.
언젠가는 오겠지만은 운이 와도 못 잡는 사람들도 있고 아직 운이 안 온 사람들도 있고, 지금 우리 젊은 세대 같은 경우는 이건 전부 다 뭐 저를 포함한 기성세대들의 잘못이긴 하지만은 자기 한 몸 건사하기도 너무 힘들잖아요.
예. 네.
그래서 뭐 집값만 해도 제가 결혼할 때는 이렇게 안 비쌌어요. 이게 다 누구 책임이냐고. 이 기성세대들의 탐욕 때문에 그런 거라고. 기성세대 일원으로서 세대에게 되게 미안한 감은 있는데 뭐 내가 무슨 힘이 있나?
네.
나 힘이 없어.
공유해 주시는 거니까요. 왜냐면 일전에 제가 선생님이 또 가족분들 식사하실 때 또 에너지가 가장 많이 든다고 하셨는데 그때 또 가장 기쁨을 느끼신다고 하는 거 보니까 또 그런 측면에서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이 뭐 꼭 결혼해라 이런 말 아닙니다.
네.
아니, 저 때랑은 상황이 다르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이렇게 무물보 사연 함께 해봤습니다. 왜 무물보를 이렇게 찾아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있는지 오늘도 공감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올어바웃입시 진행을 맡은 MC 미미누 감사합니다.
윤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